안녕하세요.
오늘은 독립영화관 필름포럼에 다녀온 후기 및 필름포럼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요. 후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필름포럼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필름포럼은 서울국제사랑영화제에서 운영하는 예술영화관이라고 해요. 각각 90석, 52석이 있는 두 개의 영화관이 존재하며 복합문화공간으로 카페, 갤러리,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2012년 5월 개관 이래 꾸준히 좋은 영화를 소개하고 있으며
영화진흥위원회의 지정예술영화 전용관으로 선정된 뜻깊은 영화관이라고 하니 관심 많으신 분들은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필름포럼이 어디에 있냐? 찾아가기엔 상당히 수월했는데요. 영화관이 바로 이대 앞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귀엽게 필름포럼이라고 지상판에 표지판이 놓여있네요. 여담이지만 제가 12월에 방문했다 보니 가는 길이 추웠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필름포럼은 지하로 내려가면 존재했는데요. 내려가는 길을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내려가다 보면 문 앞에 현재 운영하고 있는 아카데미 강좌, 영화 이벤트에 대한 포스터가 붙어져 있더라고요. 한 번씩 쓱 구경하고 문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들어가면 예쁜 카페가 있는 카운터가 맞아주고 있답니다.
저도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직원분께서 필요한 게 있으면 말씀해달라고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더라고요. 들어가자마자 좋은 기분을 받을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내부에 엽서나 카드, 책, 그리고 영화와 관련된 물품들도 많아서 구경할 재미도 느꼈답니다.
그리고 카페처럼 테이블이 많았고요. 카페 테이블 바깥으로는 크리스마스라서 그런지 트리도 있고 예쁘게 꾸며져 있었어요.
그리고 아까 설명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카데미 강좌에 관한 포스터와 강좌에서 아이들이 그린 그림들도 전시되어 있었어요.
제가 홈페이지에서 찾아보니 최근에는 영화 속 문화 읽기, 뮤지컬 보컬 레슨 등 다양한 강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관심 많으신 분들은 꼭꼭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찾아보세요. 그리고 요즘엔 어떤 영화를 상영하고 있나 찾아봤는데 배우 윤시윤 씨가 나온 탄생을 포함해서 화이트 노이즈, 그녀가 말했다, 요정 등 다양한 독립영화를 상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영관도 쓱 둘러봤는데요. 상영관은 아담아담하고 편한 분위기에서 볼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좌석 배치도도 귀엽게 붙어 있더라고요. 옆에 보이는 공간은 세미나실로 운영되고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그렇게 영화관을 둘러보고 올라오는 길에 포스터 꽂이를 발견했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이 하나씩 가져가기 좋을 것 같아요.
나오는 길에도 포스터가 큼직큼직하게 붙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답니다.
이상으로 필름포럼을 다녀온 후기를 마쳐볼까 하는데요. 공간이 아담한데 포근하고 또 따뜻해서 독립영화를 마음 놓고 보러 가기 좋았습니다. 훈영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보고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저처럼 다녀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다음에 또 독립영화와 관련된 유익한 후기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